최형순 전도사입니다. 2020년 9월 21일 오늘의 말씀 묵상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5장 30절부터 6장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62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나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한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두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 외에는 흠을 찾을 수 없는 자입니다. 믿음 외에는 흠을 찾을 수 없는 자. 오늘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한 직후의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 이 변화의 기점을 그리고 있는 다니엘서의 말씀은 학계에서 역사 문제로 제일 논란이 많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메대 사람 다리오가 대체 누구냐는 것이죠. 다니엘 9장 1절을 보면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라는 말도 나오거든요. 그럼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이 오늘 바벨론을 멸망시킨 왕 다리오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 오해하기 시작하면 역사 전체가 꼬여버리기 시작합니다. 하나씩 역사에 근거하여서 정리하면서 성경에 얽혀진 실타래를 풀어봅시다. 일단 역사적으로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은 고레스 왕입니다. 키루스 2세가 맞아요. 키루스 2세는 메대, 즉 메디아의 휘하 국가였던 페르시아의 왕으로서 종주국이었던 메대를 흡수하고 이어서 바벨론을 점령하였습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제국의 1대 왕이 바로 고레스죠. 성경 에스라서에 나오는 그 고레스 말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리오라고 알고 있는 왕은 다리우스 1세가 좀 유명한데 페르시아의 3대 왕이자 키루스 2세의 사위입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에스더에서 확인하는 왕, 그리스식으로 크세르크세스라고 부르는 왕, 영화 300으로 유명한 그 왕은 이 다리우스 1세의 아들로서 페르시아의 4대 왕이죠. 이런 역사적 상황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역사 지식을 그냥 순수하게 제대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다니엘 9장 1절 말씀을 보십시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 이 다리오는 다니엘 5장 31절과 6장에서 나오는 다리오와 동일인인데 아하수에로의 아들이라네요. 이 아하수에로가 페르시아의 4대 왕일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아직 아하수에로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게다가 이 아하수에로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다리오인데 이 다리오가 다리우스 1세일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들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버지를 낳았다라는 괴상한 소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확인한 역사, 수없이 많은 유적의 발굴과 역사서들의 교차 연구를 기반으로 하여 현대에서 역사라 불리는 결과물로 최종적인 어느 정도 이건 맞다라고 하는 결과물로 정리된 것들, 그것에 근거하여 볼 때 성경 다니엘 9장 1절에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는 대체 누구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역사 지식을 조금 더 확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에스더를 보면서 우리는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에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하수에로라는 말을 보면, 이 단어만 보면 이 페르시아의 4대 왕, 영화 300에 나오는 그 나는 관대하다, 이걸 생각해 버리곤 하거든요. 그런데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이 아하수에로라는 말은 페르시아의 왕을 그리스식으로 호칭할 때 쓰는 크세르크세스, 이게 변환된 거예요. 헬라어 그리스어식으로. 그걸 또 히브리식으로 바꾸면, 히브리식으로 풀어내면 뭐가 되느냐? 그게 바로 아하수에로가 되는 겁니다. 즉 크세르크세스나 아하수에로나 언어가 달라서 발음이 달라질 뿐이지 의미는 같습니다. 그 의미는 바로 영웅들의 지배자이죠. 그리고 이 단어는 고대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들을 호칭하는 일반적인 명칭이기도 합니다. 아하수에로라는 말 자체가요. 우리가 로마의 황제를 카이사르라고 부르죠. 모든 로마 황제의 이름의 일부가 되었던 이 카이사르, 우리가 카이사르라 불리는 황제에 대한 호칭을 보면서 최초의 카이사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이 카이사르라는 것이 황제의 이름이 되게 했었던 그 시작점, 로마의 초대 황제라 부르는 아우구스투스의 양아버지였던 율리우스 카이사르, 우리가 보통 시저라고 부르는 그를 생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로마 황제에 대한 일반적인 호칭이다. 카이사르 딱 보면 그렇게 생각하죠. 케사르라고도 부르는데 이걸 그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건 어쨌든 약간은 전문적인 지식이니까. 그래도 이건 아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로마 제국의 역사는 페르시아 역사보다는 훨씬 익숙하거든요. 하지만 페르시아사 잘 모릅니다. 우리는 서양사 중심으로 역사를 배웠고요. 평상시에 관심 주로 서구 유럽에 있었고요. 로마 제국은 그래서 좀 알지만 페르시아의 후신인 이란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페르시아에도 그리 관심이 없는 거죠, 당연히. 현대 이쪽 페르시아 지역 국가에도 관심이 없는데 고대 페르시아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겠어요. 게다가 거기 가서 연구하러 가기도 쉽지 않은데, 예, 돈이 안 됩니다. 굶어 죽을 수 있습니다. 거기 가서 연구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데이터 확보도 쉽지 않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카이사르라는 말을 들으면 아, 로마 황제 이렇게 알아듣지만 그리스식 용법으로 말하는 크세르크세스나 히브리식으로 표현한 아하수에로는 페르시아의 왕에 대한 호칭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전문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오류가 발생하게 돼 있죠.
그리고 다리오는 앞에서 미리 말씀드렸듯이 절대로 키루스 2세, 고레스 왕의 사위이자 페르시아의 3대 왕인 다리우스 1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다리오라는 말도, 재밌게도 다리오라는 말도 마치 이집트의 바로 파라오와 같이 이거는 좀 메대의 왕만을 호칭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 둘을 연결시켜 봅시다. 이 둘이 모두 왕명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문제의 실타래를 풀 수 있습니다. 아하수에로는 페르시아의 왕에 대한 호칭, 메대도 포함되지만 다리오는 메대 왕의 호칭입니다. 그리고 지금 페르시아는 메대를 흡수한 상태예요. 바벨론 점령하기 전에 이미 흡수 통합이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라는 말은 이렇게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르시아의 휘하에 있는 메대의 왕. 페르시아의 휘하에 있는 메대의 왕. 즉 페르시아의 왕, 1대 왕, 1대 황제 고레스가 임명한 바벨론을 대리 통치할 왕인데 메대의 왕이다. 일종의 총독보다 조금 더 위에 있는 일종의 섭정왕, 사실상 거의 내정의 거의 모든 권한을 쥐고 있어서 왕과 거의 다를 바 없는 공국의 왕 같은 존재에 대한 설명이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라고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바로 이 다리오가 5장과 6장에 나오는 그 다리오입니다. 이것은 실제 역사와도 충돌하지 않고 대략 들어맞아요. 왜냐하면 키루스 2세는 바벨론 점령하고 얼마 안 있어서 다시 정복전쟁하러 밖으로 뛰어다닙니다. 즉 내정은 섭정에게 맡겨두고 외정, 전쟁을 하기 위해 돌아다녔던 것이죠. 바벨론의 마지막 왕 나보니두스가 아들 벨사살에게 수도 맡겨놓고, 그 벨사살도 왕이라 불리잖아요. 수도 맡겨놓고 전쟁터를 돌았던 것처럼 말이죠. 키루스 2세는 위대한 정복군주였습니다. 그에 대해 무려 서아시아의 4대 강국이라 불렸던 메대, 리디아, 바벨론 모조리 무너뜨렸어요. 그가 얼마나 위대한 왕이었는지 짐작이 가능하지요. 그리고 이때 메대 족속 출신의 다리오가 누군가를 따져들면 아주 정확하게 대체 사람이 누굴까? 대체 무슨 의미인지는 알았어. 오케이, 섭정 왕이다 이거지. 고레스가 실제 완전한 그 지배하는 제국의 왕이고 그가 임명한 또 다른 섭정 왕, 또 다른 왕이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는데 대체 그 왕이 누구냐? 이걸 파고들기 시작하면 여러 썰들이 있습니다. 가장 유력할 썰은 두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됩니다. 고레스의 외숙부가 되는 마지막 메대왕 아스티아게스의 아들인 키악사레스 2세일 수도 있다. 당시 또는 바벨론 점령전을 지휘했었던 장군인 고브리아이스였을 수도 있다라는 여러 가지 썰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택한 것 외에도 다른 학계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가기 위한. 근데 오늘 저는 이렇게 설명을 풀어갑니다. 이것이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최대한 지켜가면서 온전히 유지하면서 낼 수 있는 해석이고 답이기 때문이죠.
지금 마지막에 얘기한 그 썰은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이 왕이 정확히 누구냐? 별로 중요치 않아요. 정확히 어떤 사람이냐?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도 논쟁 중인 사안이고 이렇게 논쟁이 돼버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역사 자료가 별로 없어요. 계속 유적 발굴되면서 뭔가 데이터가 쌓이는 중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멸망시킬 때 수도 페르세폴리스를 불태워버려요. 분서 갱유를 했단 말이죠. 자료가 없습니다. 다 태워버렸단 말이에요. 이때 역사 기록이 대거 유실됩니다. 지금도 유물 발굴된다마다 갱신된다. 아까 말씀드렸지요. 이 시대에 대한 역사 기록, 상세한 정확한 정보를 고려하겠다, 파악해내겠다, 그걸 성경 연구에 바로 투입하겠다. 예, 아직 안 됩니다. 데이터가 부족해요. 우리는 현재 나온 데이터 갖고 최선의 답변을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죠. 그거 하려면 고고학자가 돼서 평생 연구만 해도 모자랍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고고학자에서야 이란 가서 뭔 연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 매우 쉽지 않겠죠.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은 이러한 상세한 세부 내용이 사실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 보고 있는 성경의 기록이 잘못된 기록이 아니다 라는 것까지만 알면 됩니다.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요소들을 다 배제시키고 좀 더 많은 전문 지식을 확보할 수 있으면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나의 무지로 인해 모르는 것이었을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실 그래서 설교 때 안 건드립니다. 이런 내용을. 왜냐? 건드리면 피곤하고요. 준비하는 사람도 피곤하고 듣는 사람도 피곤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부분이 걸리면 속이 터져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다 얘기를 최선을 다해 정리를 해드리고 오늘의 본론으로 메시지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좀 많은 시간이 흘렀을 텐데, 자, 골치 아픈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본문으로 갑시다. 지식 정리 여기까지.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지배하게 된 지금 키루스 2세 고레스 왕을 대신해서 메대 출신 섭정왕이 실질적으로 내정을 관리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대리를 맡기고 고레스 왕은 전쟁터에 나갔으니 정복한 땅 전체의 관리를 급히 진행해야 합니다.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고레스 왕이 너무 빠르게 많은 땅을 점령했어요. 전쟁에 주관심이 있다 보니까 관리 체계가 엉망진창입니다. 내정 관리가 매우 필요한 상황이었으니 이런 전략 좋습니다. 적절한 조치이죠. 그때 한때 바벨론 전역을 관리했던 전력이 있는 다니엘, 이전 바벨론의 최전성기 시절부터 지혜자로 명성을 떨쳤던 다니엘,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한 사람, 마지막으로 순수 바벨론 출신도 아니어서 반란의 여지도 없다. 게다가 나이도 많다. 능력으로 보나 출신 성분으로 보나 총리로 제격이죠. 사실상 은퇴 상태였던 다니엘을 긴급하게 투입합니다. 그렇게 이 엉망진창인 페르시아의 내정을 관리하게 하지요.
정말 심각할 정도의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수습하는 시점이 페르시아의 3대 왕 다리우스 1세 시점에서나 이루어졌다라고 역사적으로 확인되기 때문이죠. 원래 제국 초창기는 항상 어지럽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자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 다니엘, 당연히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총리 중에 제일 총리의 위치를 왕의 총애를 받으며 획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고위층이었던 페르시아와 메대 출신 관료들 어떤 느낌이겠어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기를 너무 세게 했습니다. 어떻게든 죄를 찾아서 얘를 몰아내고 싶을 거예요. 근데 아무리 뒤져도 안 나와요. 털어서 먼지가 나올 거지 했는데 먼지가 안 나옵니다. 온 힘을 다해 뒤졌는데 나오는 게 없어요. 그들을 보기에 시비 걸 요소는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절대 다수의 관료가 다신교도인 상황에서 오직 그 하나만 하나님 믿는다. 오직 그 하나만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다. 이거 외에는 시비 걸 요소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음모를 꾸밉니다. 왕에게 건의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이런 법을 제정하려고 하죠. 그리고 이게 그냥 통과가 됩니다. 다니엘은 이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저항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왕이 특별히 총애를 했던 건 사실이나 공식적으로는 다른 두 총리와 권위나 권력 큰 차이 없고요. 그리고 자신 외의 모든 관료들이 함께 전략 짜서 낸 안건 어떻게 저항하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평소와 동일하게 행동하죠. 자기 집에 돌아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 이것만을 노렸습니다. 항상 해와던 거 이미 관찰이 끝나 있었거든요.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 순간만을 노렸던 그들은 바로 그 순간에 고발해서 왕이 그를 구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그 구명 노력은 실패로 끝났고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 그리고 이 이후의 이야기 모두 다 익숙한 얘기입니다. 아동부 때부터 들어왔던 흥미진진한 이야기잖아요. 사자들 다니엘 공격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셨다. 다니엘 6장 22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메시지를 풀어봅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 외에는 흠을 찾을 수 없는 자입니다. 믿음 외에는 흠을 찾을 수 없는 자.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참된 본이 되는 존재를 확인하였습니다. 다니엘. 보통은 노년이 되면 명예욕이 올라와서라도 과거 순수했던 사람들 망가지는 경우 참 심심치 않게 봅니다. 근데 다니엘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 80 넘은 노인이 되었는데 그는 모든 순간 권력 가까이에 있었고 힘의 중심에 있었고 절대 권력은 절대 타락한다고 하는데 평생 권력의 중심에 있었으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니엘의 위대함이에요. 지금도 관료로서 최고의 위치에 있는데 주변 정적들이 작은 흠이라도 찾으려고 나이 들어서도 좀 실수가 나올 만한데 아무리 먼지털이를 해도 죄를 못 찾다, 죄를 못 찾는다. 이게 성경의 기록이죠. 이들은 결국 없는 죄목 만들어내기를 시전해서 다니엘을 죽음으로 몰아갔고요. 그 없는 죄목마저도 내용이 무엇이었느냐? 다니엘이 하나님 잘 믿는다 였습니다. 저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이야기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니, 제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세계 전체가 코로나라는 질병으로 인해 신음하고 있는 이때 전 세계의 교회들도 같이 예배의 문제로 고민하고 고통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한국에서의 교회를 향한 여론은 특별히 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예배를 어떻게든 회복해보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과격하게 나서는 이들이 없다고도 말할 수 없지만 절대 다수의 교회들은 방역을 철저히 지키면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면서 그리고 우리 역시 국민이에요, 신경 써주세요 하면서 예배와 안전을 함께 지켜갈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조심스럽게 하는 그 말 한마디에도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폭력적인 발언들을 쏟아붓습니다. 인터넷 댓글에 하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기독교인들에 대한 정말 어마어마한 욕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가 함께 확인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그들이 함께 언급해 나가는 것들은 그동안 기독교의 이름으로 저질러졌다고 보도된 것들이죠. 목회자의 죄, 성도들의 죄, 교회 뉴스에 보도되어 왔던 어둠들, 소수의 문제라고 말할 수도 있고 비기독교인들이 더하고 항변할 수도 있지만 예, 정말 항변할 수 있어요. 실제로도 무신론자들의 범죄 비율이 통계상으로도 더 높아요. 가톨릭이 범죄 비율이 제일 낮고 다음이 개신교고 다음이 불교 순서입니다. 국가 통계 포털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어쨌든 그렇게 항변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때 나열되는 각종 사실들 그 자체를 부정할 수 없다는 게 사실 문제거든요. 뉴스에 보도가 됐는데 너무나도 많은 죄가 드러나 버렸고 그것으로 한국 기독교에는 이제 개독교라는 타이틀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개독교 타이틀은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교회에 대한 비난의 소리를 높이게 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사실 신학대학 들어가면 면접 질문에 보통 많이 나와요. 개독교로 불리는 이 상황 당신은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답이 뭐가 있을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 한국 기독교가 오늘 말씀에 다니엘과 같았다면 어땠을까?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오는 상태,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미담과 거룩함만 드러나는 상태였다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코로나를 맞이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때 교회가 정말 조심스럽게 예배와 방역 함께 갈 테니 좀 도와주세요라고 했으면, 그래도 가능하면 예배 좀 드릴 수 있게 잘 지키면서 갈게요라고 할 때 그렇게 요청하면 여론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 상황과는 좀 많이 다르지 않았을까요? 분명 어떤 이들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자들처럼 다니엘을 시기했던 관료들처럼 죽이려고 덤벼들 겁니다. 확실하게 기독교를 타겟팅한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적어도 일부는 오늘 말씀의 왕과 같은 반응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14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16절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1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아멘. 그러나 지금 우리는 이러한 소리를 어디서도 듣기 어렵습니다. 코로나와 교회 예배가 연관되는 기사가 인터넷 포털 메인에 뜨잖아요. 진보 진영이 많이 모여있다는 다음과 보수 진영이 많이 모여있다는 네이버가 한 몸이 됩니다. 양쪽 모두 기독교에 대해서 비난을 퍼붓습니다. 찬송까지는 기대하지도 않아요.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갈망하며 하는 시도는 사실 가능성에 대해 타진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도 예배는 중요하니까. 예배를 지키면 좋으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지. 기독교인이라면 당연히 갖고 있는 그 마음, 그걸 표출하는 거니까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 정도거든요. 이해하지만 상황상 어쩔 수 없으니 좀 기다려주세요. 미안해요. 이런 발언을 좀 기대하고 있긴 합니다. 완전한 풀어줌 기대하지 않아요. 거기까지는 안 될 거 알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우리도 힘들어요. 그런데 최선을 다하려는 거, 그것에 대해서 우호적인 말 한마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발언마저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기독교의 이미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 현재 우리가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반응의 차이가 너무 명확해요. 이대로 계속 가면 우리가 사자굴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그때 우리의 이 흠이 넘치는 믿음으로 사자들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살려주실까? 하나님이 하시겠죠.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만 오늘 다니엘의 믿음을 말씀을 통해 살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한국 기독교 전체를 논하기 이전에 우리 자신부터 바르게 세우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둘 서서 세상이 빛이 되고 교회가 빛의 숲을 이루고 그 빛이 세상 곳곳에 뻗어나가는 순간들이 일어날 때, 그렇게 변화될 때 우리는 사자굴에 떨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였던 다니엘과 같은 경험, 죽음에서 살리시는 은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때 망가진 사람을 새 사람으로 바꾸는 유일한 종교라 평가받으며 조선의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개종하는 역사를 일으켰던 한국 초기 기독교와 같은 믿음, 지금 우리가 회개하며 변화하겠다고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고 외치며 도전할 때에 주여 그 믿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